안녕하십니까. busa 테레비의 부사입니다. 오늘은 비가 많이 옵니다. 비가. 봄비치고는 비가 좀 오는데 뭐 동네 여기저기 그 벚꽃이 활짝 폈는데 막 다 떨어졌어요. <laughs> 벚꽃이 참 어찌 보면 운명이 좀 안타깝죠. 그 잠깐 반짝하고 피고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언제 이게 벚꽃나무였지 이렇게 되니까. 동네 여기저기에 뭐 벚꽃이 엄청 많으니까 예전에는 뭐 군항제나 뭐 여기저기 그 벚꽃 명지들 있지 않습니까? 팔공산도 그렇고 사람들 막 바글바글하게 있고 예전에는 그런 데 찾아가서 보는 게 재밌었는데 요즘에는 일부러 뭐 사람 많은데 굳이 멀리까지 갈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럴 바에는 그냥 동네에 보면 벚꽃나무들 쭉 심어진 곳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가서 그냥 대충 구경 좀 하고 최대한 가까이 움직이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제 내일부터 이제 제가 새로운 직장에 취직을 해가지고 이제 첫 출근을 하거든요. 이제 다시 또 취업 전선에 뛰어들어 가지고 돈을 벌어야지 또 새로운 제품들도 구입하고 생활이 좀 나아지지 않겠습니까? 예전에 다녔던 회사인데 다행히 다녔던 회사 다시 들어가는 게 좀 그렇잖아요. 뭐 근데 뭐 안 좋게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그때 사정이 있어서 그만뒀는데 다른 한 곳은 찔러봤는데 뭐 별 소식이 없고 거기는 뭐 사장이 돈을 올려준다 올려준다 했는데 끝내 안 올려줬거든요. 그래 마지막에 좀 그냥 그만둔다 해가지고 나왔고, 요번에 가는 곳은 제가 그때 조금 몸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만뒀던 회사인데 다시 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이제 아무튼 뭐 내일부터 또 일을 계속 해야 되니까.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. 주 6일이에요. 주 6일을 일해야 되기 때문에. 그렇다 돈을 많이 주는 건 아니지만 지금 뭐 나이가 있으니까 찬밥 더운밥 가릴 게 아니고 그래도 하던 일이니까 적응은 빨리 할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이제 여기가 제가 식품 쪽 관련된 쪽이기 때문에 납품해야 되기 때문에 또 보건증이 있어야 돼요. <laughs> 보건증. 이 보건증이 좀 예전에도 뭐 식자재 납품업도 하고 뭐 대기업 여기저기 납품도 해보고 뭐 동네 마트 납품도 해보고 별거 다 해봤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또 보건증이 필요합니다. 그런 일, 이게 음식 관련된, 이게 식품 관련된 쪽에 종사하면 무조건 보건증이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사람이 병이 있나 없나 그거 확인하는 거거든요. 병 있는 사람이 식품을 만지면 안 되잖아요. 그 사람이 만져가지고 뭐 학교 급식이나 여러 가지 오만 데 다 납품할 건데 그 <clears throat> 몸에 병이 있는 사람이 납품을 하면 병균을 옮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나라에서 강제적으로 합니다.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여기 보면 보건소로 갔어요. 보건소로 가가지고 <clears throat> 이거 보면 보건증 없이 일하면, 이 보건증이 보통 그 자기가 뭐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 뭐 3개월, 6개월, 1년 이래 돼 있거든요. 보건증 없이 일하면 뭐 직원들 같은 경우는 10에서 30만 벌금, 그 다음에 이게 회사 사업주 30에서 150만 원 과태료를 지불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둘 다 타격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그 식품 관련 쪽이라면 항상 보건증을 만들어야 됩니다. 예전에는 이 보건증을 만들려고 하면 뭐 1,000원, 뭐 1,500원 이랬는데 지금 3,000원이거든요. 몇 년 전에 올랐어요. 그래가 보건증을 <laughs> 만들 때 웃긴 게 뭐냐면 계산을 먼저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검사를 하러 가죠. 검사를 하러 가는데 이제 화장실을 왔잖아요. 화장실 왜 오냐? 보건증 만든 사람들이야 다 알겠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좀 그렇습니다. 화장실 왜 가냐고요? 이겁니다. 이거. 이 길다란 면봉 같은 게 있어요. 면봉 같은 거. 이거를 뭐 하냐? <laughs> 이거를 똥꼬에 쑤셔야 됩니다. 똥꼬에. 똥꼬를 따야 되죠. 똥꼬에다가 한 살짝 쑤셨다가 빼가지고 이걸 반납해가지고 이걸로 또 검사하는 겁니다. 몸에 병균이 있냐 뭐 그런 거. 근데 이게 제일 좀 곤욕스러워요. 똥꼬에다가 그것도 쑤신다는 게 좀, 어떤 사람들 보면 뭐 똥구멍 근처에다가 살살살 비벼가지고 그냥 뭐 통 갈라 그런 사람도 있는데, 그러면 또 검사 안 나오면 다시 또 가야 됩니다. 그런 뭐 얌체짓 하지 마시고 자기 똥구멍에 그냥 팍 쑤셔가지고 <laughs> 빼가지고 검사 받기 바랍니다. 그리고 뭐 엑스레이 방사선실 가가지고 이거 한방 찍으면 끝입니다. 엑스레이 한방 찍으면 끝. 그러면 뭐 3,000원 내고 동네 병원에는 10,000원에서 3만 원 정도 하는데 보건소 가면 1,000원밖에 안 하니까 어이구 뭐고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블로그 그 댓글 달면 저렇게 문자 오니까 아무튼 이렇게 3,000원 주고 기다리면 일주일 뒤에 뭐 자기 그 연락이 옵니다. 연락이 오든지 아니면 뭐 그때쯤 돼가지고 뭐 찾으러 가면 되니까 뭐 인터넷으로 찾아도 되고요. 그다음에 오프라인 그 보건소 가서 찾아도 되고, 뭐 일하다가 나중에 중간에 한번 들려갖고 찾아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예전에도 그 보건증 만들었는데 몇 번 만들었거든요. 이미 뭐 많이 <laughs> 해봤으니까 아무튼 1년마다 갱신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저번에는 그 보건증을 만들고 그 회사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다른 데가 더 좋은 데 있어가지고 보건증 만들기만 만들고 돈만 날렸죠. 그래도 뭐 3,000원밖에 안 되니까. 아무튼 그 식품 쪽에 종사하려면 무조건 보건증이 있어야 된다. 한 번씩 공무원들이 단속 나와가지고 없으면 벌금 내야 된다. 그런 거. 또 그런 거 자기가 나중에 식품 쪽 일하실 거면 무조건 똥구멍을 따야 <laughs> 돼. 무조건 똥구멍을 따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그거는 뭐 잘 파악하면 될 것 같고요. 아무튼 뭐 내일부터 다시 일하러 가니까 뭐 거의 10개월 됐습니다. 제가 저 앞전에 물건들 납품하다가 계단에서 그 무거운 제품을 들고 내려오다가 무릎이 나갔죠. 저도 그런 적이 처음이어서 아무튼 그것 때문에 뭐 십자인대부터 해가지고 뭐 반월상 연골 뭐 그래갖고 무릎 최대한 수술 안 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재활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늦었고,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고혈압 약을 먹고 있거든요. 제가 그때도 얘기했듯이 요 고혈압 약을 먹고 있습니다. 올해부터 고혈압 약을 먹고 있는데 50ml짜리 요걸 먹고 있는데, 어제 오늘도 병원 갔다 왔어요. 병원. 왜냐하면 그 몸이 안 좋으면 또 일을 못 하잖아요. 또 회사도 타격이고 저도 타격이고 그래가지고 오늘도 병원 갔다 왔습니다. 갔다 왔는데 이제 병원 갈 시간이 없잖아요. 주 6일이다 보니까 늦게 퇴근하면 뭐 병원도 다 문 닫으니까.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물리치료 이렇게 출근 전 물리치료 받고 왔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무릎이 별로 안 좋으니까 무릎 양쪽을 찜질을 하고요. 뜨거운 찜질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또 다리 또 마사지도 받고요. 그리고 이 적외선 치료도 받고, 그 다음에 뭐 전기치료 뭐 그래 어제 궁디 주사 맞았거든요. 오늘은 패스했습니다. 왜냐하면 자꾸 주사 맞는 것도 몸에 안 좋고, 또 그리고 간호사한테 궁디 자꾸 까는 그거 자체가 좀 부끄럽고요. <laughs> 그렇잖아요. 뭐 여자분 간호사분 같은 경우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좀 그래요. <laughs> 항상 그래서 저는 엉덩이 벗을 때 다 안 벗고 엉덩이 그 주사 맞는 쪽만 살짝만 이렇게 합니다. 상남자라도 그 궁디 함부로 까고 이런 거 안 됩니다. 그거 잘 단속해야지. 괜히 뭐 모르는 사람들한테 궁디 자꾸 까고 다니면 그 안 좋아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저께 같은 경우는 혈압이 123 나왔습니다. 고혈압. 저때 제가 화가 많이 나고 그 약 먹기 전에 170 넘어갔었거든요. 이게 한 번씩 머리가 엄청 통증이 많이 심했고 몸에 기운이 없고요.
이게 빙빙 쓰러질 것 같은 그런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병원 가니까 혈압이 너무 높다, 약을 먹어야 된다. 그 대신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근데 자기가 먹는 거 조절하고 운동 조절하고 이러면 좀 괜찮아진다고 해가지고 평소에 건강도 좀 신경 쓰면서 움직이다 보니까 조금씩 내려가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이렇게 처음에 찍었을 때는 138 나왔고요. 두 번째는 128 나왔습니다. 어제는 123이 나왔는데 뭐 크게 차이는 없고요. 최저 혈압도 뭐 90에서 80 왔다 갔다 하니까, 근데 맥박이 조금 높은데 이거는 뭐 운동을 더 하면 괜찮고 물을 많이 먹으라 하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혈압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다, 뭐 그렇게 생각됩니다. 의사 선생님도 그래도 혈압이 어느 정도 안정이 돼가지고 다행이라 하면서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우리 40, 50대 분들 대부분이 혈압을 항상 중요시 해야 됩니다. 그동안 저도 건강 신경 안 썼어요. 혈압 같은 것도 계속 신경도 못 쓰고, 뭐 그거 뭐 신경 쓸 필요 있나, 뭐 내 멀쩡한데, 뭐 이래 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몸이 점점 안 좋아지고, 고혈압이 높으면 언제 갈 줄 모릅니다. 갑자기 갑니다. 진짜 거짓말 말고 저 세상 바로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혈압을 항상 압을 낮춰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너무 짜게 드시면 안 됩니다. 짜게 드시면 안 되고, 만약에 라면을 먹고 싶다 그러면 국물을 웬만하면 먹지 마세요. 그리고 저번에도 제가 얘기했는데, 라면 먹을 때 뭐 수프를 좀 덜 넣고 뭐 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좀 싱겁게 끓이면 된다 하는데, 정작 국물까지 다 마셔보면 그게 그겁니다. 도찐개찐이 어차피 수프 다 들어가잖아요. 짜게 먹냐 짜게 먹냐는 그거 차이지만 어쨌든 나트륨 다 들어가잖아요. 이게 몸에 건강이 안 좋기 때문에 저는 라면을 먹어도 면만 먹고 국물을 한두 번 정도 살짝 먹고 나머지 다 버립니다. 그거 예전에는 다 먹었거든요. 그러니까 나트륨 과다 섭취 같은 게 있고, 먹는 것도 뭐 밀가루 같은 것도 좀 적게 먹고, 아무튼 고지혈증 뭐 그런 거지 않습니까? 뭐 여러 가지 나중에 피도 뭐 안 좋아지고 막 막히고 동맥경화 이런 거 보면 골치 아프니까 복합적인 병이 오니까 여러분들도 저거 뭐고 고혈압 조심하십시오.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제 나이 생각하셔야 됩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나이 많잖아요. 거의 다. <laughs> 대부분 나이 많잖아요. 20대 분들도 조심해야 됩니다. 20대에도 금방 그래 안 좋아지기 때문에 젊을 때부터 관리하시는 분들은 늙어도 관리가 잘 되고요. 대부분 나이가 어릴 때는 팔팔하기 때문에 신경 안 쓰거든요. 근데 자기도 모르게 계속 이렇게 악조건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나중에 고장 나쁘면 이제 또 암 걸려, 친구도 저번에 암 걸려가지고 3개월 만에 갔어요.
사람이 갑자기 암이라는 게 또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잡아가니까 그 팔팔하던 친구도 갑자기 암 걸려가 죽어보니까는 참 황당하더라고요. 그 친구 같은 경우는 돈도 열심히 잘 모아갖고 노년에 뭐 살라고 그렇게 아둥바둥 해가지고 돈을 모아놨는데 돈 한 푼 끝내 못 쓰고 갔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. 즐길 땐 즐겨라. 이거 죽을 때 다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그 소소한 행복을 위해서 멀리 보지 마시고 바로 앞에 있는 먹을 것도 좀 먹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먹고, 그렇다고 맨날 비싼 거 먹으라는 게 아니고 자기 뭐 경제 사정에 맞춰 가지고 알콩달콩 그렇게 살면 됩니다. 아무튼 뭐 잡설이 좀 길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아프면 다 그렇잖아요. 누구든 부모님들이나 뭐 자식들이나 자기 본인까지 모두 안 아픈 게 최고입니다. 건강이 최고 중요하니까 건강해야지 또 장난감을 만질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, 저도 이제 건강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됐으니까 돈 벌러 갑니다. 돈을 <laughs> 벌어야지 또 신제품들도 사가지고 같이 이렇게 살펴보고 하지. 이 마냥 뭐 옛날 제품만 계속 보는 것도 재미가 없잖아요. 새로운 문물, 고인물이 되기 싫으면 계속 노력을 해야 되죠. 아무튼 오늘 앞에 벌써 한참 뭐 13분 동안 이렇게 뭐 제 사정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뭐 이제는 그만하고 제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제품 한번 살펴보면 이제 이게 뭐냐? 그 건스톰에서 나온 보디가드 380입니다. 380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청소년용으로 나왔고요. 박스는 무지 박스, 나름 단단하게 나왔고요. 옆면은 뭐 계속 되어 있고, 가격은 11,000원입니다. 11,000원. 근데 뭐 최저가로 사면 뭐 지금 9,000 얼마로 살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안전인증번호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조는 2024년 2월 최신 제품입니다. 여기 보면 또 제조는 아크로 모형에서 했습니다. 아크로 모형에서 했고 당연히 국산 제품이죠. 아크로 모형에서 제조하고 판매는 건스톰에서 한다. 건스톰이 유통업체이기 때문에 건스톰에서 만드는 제품도 있겠지만 뭐 아무튼 건스톰은 아크로 모형에서 제조를 했는 걸 그대로 이제 판매하는 겁니다. 뒷면은 아무것도 없고요. 이게 뭐냐? 그냥 솔직히 보디가드는 이제 안 삽니다. 왜냐하면 제가 보디가드 보면 내가 뭐 여기 보디가드가 여기 보면 있죠.
기본 보디가드 원래 3,000원이었어요. 2010년도에 14년 전에 이게 3,000원에 나와가지고 제일 저렴한 뭐 글록 20 뭐 6인가 그게 더 싸지만 아무튼 이렇게 저렴한 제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게 보면 지금도 많이 팔아요. 일반 버전은 3,000원대에 구입을 할 수 있고, 뭐 쭉쭉 올라가면 업체들마다 가격이 다 다르니까 그거는 뭐 입맛대로 파시면 되고 구입하면 될 것 같고, 소염기 장착된 이런 버전도 있습니다. 이런 것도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제품은 이제 한정판 개념으로 나온 크롬입니다. 크롬 제품. 아무튼 이런 설명서가 있고요. 설명서 보면 요 뭐 탄창 멈치 있고 탄창 빠지게 하는 거, 그 다음에 뭐 탄창 안에 뭐 짤짤이 탄창, 그 다음에 슬라이드는 수동으로 땡기고 땡기고, 그 다음에 안전장치는 밑으로 제끼고 제끼고 이렇게 돼 있고, 뒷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삐까번드를 하지 않습니까? 삐까번드르 이 뭔지 뭐. 이렇게 손자국도 나는 이렇게 크롬, 기가 막힙니다. 이 보디가드가 크롬으로 나올 줄 상상도 못했죠. 소량의 비비탄 이렇게 있고요. 내부에는 딴 건 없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3,000원짜리 보디가드랑 제품은 똑같아요. 제품은 똑같은데 이렇게 크롬, 전체 크롬입니다. 크롬. 만지기 좀 부담스러운 크롬입니다. 요즘에 또 크롬 제품들이 꾸준히 나와줘 가지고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요 녀석이 안전장치네요. 요거는 뭐 다 몰드고, 이걸 밑으로 제끼면 장전이 되죠. 아니 뭐 방아쇠가 당겨지지 않고요. 이걸 위로 당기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. 그리고 이렇게 지문이 나온다는 거. 이게 단점이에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크롬이기 때문에. 그리고 앞에는 칼라 파츠가 이렇게 있고, 이너 배럴은 플라스틱입니다. 그리고 이거 보면 이건 다 몰드네요. <clears throat> 슬라이드 요 뭐 스프링 가이드 요거 앞에 요거는 좀 몰드입니다. 몰드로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귀엽죠. 장전을 하면 요 정도 움직이면 요 정도, 후퇴거리는 한 요 정도 움직인다는 거 깜찍하죠. 아씨, 만지면 만질수록 이게 지문이 남네. <laughs> 이렇게 돼 있고, 격발 소리는 딱. 그리고 공기압은 테스트는 나름 뭐 진공 상태가 유지됩니다. 괜찮아요. 여기 보면 탄창 멈치가 이렇게 있는데 탄창 멈치를 눌리면 이렇게 탄창이 나옵니다. 스미스 웨슨 각인이 요 안에 딱 들어있고요.
Made in Korea라고 딱 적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짤짜리 탄창이니까 여기다가 비비탄을 넣어가지고 요거를 쫙 훑어갖고 걸리죠. 요래가 따다다다다다다 하면 이렇게 도르르 나옵니다. 오늘은 사격하지 않겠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뭐 비도 오고 또 저지리 하면 또 혼나기 때문에. 아무튼 이렇게 비비탄을 열 수 있는 귀여운 탄창이 있다는 거. 어떤 분들은 여기 드릴로 구멍 뻥뻥 뚫어가지고 안에 그 비비탄이 얼마 있나 이런 거 확인하게 하시는 그런 분도 있고, 어떤 분들은 이걸 아예 삭제시키려고 이 안에다가 무게추를, 이렇게 무게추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집어넣어 가지고 아예 자체를 무겁게 만드는 분도 있고, 어차피 비비탄 열로 넣어도 되니까 비비로도 해가지고 열로 또르르 넣어도 되죠. 아무튼 그렇게 돼 있고, 안쪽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. 요 안쪽까지는, 안쪽에도 크롬 도금이 크롬으로 도금되어 있네요. 아무튼 만지면 만질수록 점점 이렇게 지문들이, 장갑 끼고 만져야 되나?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, 각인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원래 여기가 후라시 나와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모형이다 보니까 이 레이저인가? 아무튼 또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뭐가 나옵니다. 원래 이 뭐가 나오는데 여기 눌리는 게 다 몰드예요. 후라시인지 도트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서 원래는 여기 비춰주는 아마 라이트 맞을 겁니다. 그래가지고 눌리면 사격하기 전에 눌려가지고 판단하고 뽕 쏘고 이런 그런 식일 겁니다 아마. 여기 보면 또 스미스 각인이 있고요. 그래도 뭐 잘 만들었죠. 여기는 뒤쪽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고, 뭐 앞에 이렇게 조준하는 방법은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고, 딴 건 없네요. 근데 이런 찌꺼기가 조금 아쉽네요. 이걸 지금 뜯으면 이 부분이 삐겨질 거 아닙니까? 요걸 칼로 잘라내면 사출 찌꺼기인데, 이런 사출 찌꺼기가 조금 에랍니다. 요걸 칼로 잘라내면 여기 또 안에 원래 사출색이 나오니까 요거는 좀 아쉽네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찌꺼기들이 이렇게 남았다는 거. 요거 칼로 오리다가 삑 해보면 여기 줄 짱 생기고 그냥 놔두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방아쇠 압은 상당히 보들보들해요. 근데 보들보들하고 제품 자체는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탄피 배출구는 뭐 열립니다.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요즘에 뭐 아이들 갖고 놀다가 요 보면 손가락 넣다가 뭐 이렇게 앞으로 찡겨 가지고 손 찡기는 것 때문에 이것도 이제 다 막아놔 가지고 그런 제품들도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건 다행히 리얼하게 이렇게 안에는 보인다. 이렇게 피스톤 노즐이 보이죠? 피스톤 노즐.
피스톤 노즐에 보면 요 앞에 넣었을 때 여기가 라운드형으로 살짝 이러면 괜찮은데 여기가 삐딱하게 해갖고 푹 튀어나온 거 있거든요. 그럼 여기를 살짝 가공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밀착이 잘 돼가지고 비비탄이 에어 누출 없이 날아가는데, 저 노즐 여기가 좀 이렇게 깨끗하지 못하면, 이건 깨끗한데 깨끗하지 못하면 비비탄을 제대로 밀어줄 수가 없어요. 이 옆으로 에어가 다 새기 때문에. 그럴 때는 이제 뭐 거기만 테이핑 해가지고 또 노즐 잡아야 되겠죠. 도둑 공기를 잡아줘야지 압이 많이 살아납니다. 여기도 마크가 있고요. 여기는 좀 자갈밭 같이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, 손이 작은 분들에게는 딱 맞는, 성인이 갖고 놀기에는 좀 작은데 학생들이 갖고 놀기에는 좀 괜찮은 크기입니다. 손은 파지감은 괜찮아요. 여기도 보면 뭐 이렇게 파져 있죠. 여기도 파져 있고, 양쪽 손잡이 다, 양손잡이가 다 쓸 수 있는, 여기 잡았을 때 살짝 더 가고, 반대쪽도 잡았을 때 이렇게 돼 있고, 아무튼 이렇게 여기도 뭐 살짝 또 글씨체가 박혀 있고요. 스미스 웨슨 미국이라고 적혀 있고, 딴 거는 뭐 별거 없습니다. 이렇게. 근데 다만 이 크롬이 이쁘긴 이쁜데 이게 이제 자국이 많이 난다는 거. 특히 손에 기름이 많은 사람들은 만지기 좀 그렇죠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닦아주면 되고요. 뭐 제일 좋은 거는 극세사 같은 걸로 뭐 안경 닦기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걸로 닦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요거는 이제 한정판 개념이니까 뭐 아마 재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기념 삼아 한 몇 개씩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뭐 이거 3,000원짜리 4,000원짜리 뭐 총이지만 이렇게 또 고급스럽게 칠이 들어가니까 상당히 이쁘잖아요. 아무튼 이런 거는 뭐 개인적으로 추천입니다. 왜냐하면 이런 거는 시간 지나면 나중에 없어요. 크롬 자체가 원래 초반에 어느 정도만 생산하고 생산을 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보디가드 한번 살펴봤는데 귀엽죠? 요거 집에 이런 거 조그만 거 뭐 취미가 뭐 에어건이 아니신 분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. 우리나라 안 그래도 에어건 산업이 좀 열악한데 좀 많이 팔아줘 가지고 다 또 새로운 제품 나오게끔 여러분들도 많이 구입하시고, 다음에는 또 제가 다른 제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요 보디가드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